켜진 거야?
켜진 거예요.
대본 하나도 없이 이렇게 시작해도 되나? 어때요? 요즘에 장사는 좀 어때요?
예, 죽을 것 같아요.
죽을 거야. <laughs> Delay 좀 가져주면 안 돼?
<laughs> 좀 생각을 했어야 되나?
<laughs> 어, 아, 좀 이쪽으로 와.
<laughs> 야,
아, 화면 밖으로 나가고 그래. 내가 더 날씬한 게 확실히 보이잖아, 이제.
<laughs> 그걸 노린 거야? 나 아니면 어디 가서 이런 소리 해보겠어.
<laughs> 그러니까 어디 가서도 내가 말 못하거든.
어? 나 아니면 어디 가서 이런 걸 해보겠어.
이제 오늘 일정은 조립하면서 알뽕 견적, 어, 감성 견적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이제 살짝 예, 맛 좀 보고 알지비 싱크 강의가 조금 있을 거고요. 어, 좀 빨리 끝났으면 좋긴 하겠는데
그 시간은 고시경이 충분히 단축시킬 수 있어요. 왜냐면 오늘 조립은 네가 할 거거든. <laughs>
나는 조립이 돼 있는 줄 알고 왔단 말이야. 조립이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.
오늘, 오늘의 조립은 월클 고싱형이 하고요.
와,
저의 포지션은 시어머니입니다. 메인 조립은 고싱형하고 제가 이제 서포트를 하고.
아니면 수냉쿨러 팬 미리 연결하고, 그리고 알지비 선 어떻게 나갈지 미리 좀 잡아놓고 sleeving도 들어가고, 그리고 엘이디 스트립도 들어갈 거예요.
표정이 왜 이렇게 굳었냐면 왜 이렇게 빡센 거야? <laughs>
아, 이런 거 아니면 올 일이 있나 나한테? <laughs> 저기 고싱형도 저 구독자랑 시청자를 생각해야지. 보는 맛이 있어야 될 거야. 어디 가서 그냥 늘 보던 거 보면 재미없잖아요. 그 알뽕 저 소프트웨어 잡는 것도 할 거예요. 소프트웨어 다운 받아가지고. 그리고 바꿀 때 주의하실 점, 초보라서 좀 헷갈리시는 분들. 씨피유는 만 이천칠백이고요. K 버전은 아니고요. 메인보드는 오늘 엠에스아이 세트라고 했잖아요. 디디알포 들어가는 거 중에 토마호크 하나더라고요. 그리고 메모리는 알지비 메모리 중에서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는 티포스 익스트림을 골랐습니다. 어, 에스에스디는 뭐 국룰이죠. 피 삼십일 이번에 풀세트이기 때문에 요걸 한번 골라봤어요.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엠에스아이 세트니까 또 당연히 트리오를 갔습니다. 수랭은 삼 열입니다. 케이스가 딱 삼 열 들어가게 딱 돼 있어가지고 삼 열 골랐고요. 괜찮은 것 같아?
모르겠어. <laughs> 다크서클이 벌써 이렇게 막 이렇게 정강이까지 막 내려가는 느낌이야. <laughs>
어렵지 않아요. 조립은 제가 할 게 아니니까.
아,
소리 얼마나 좋아하겠어. 아니 내 컴퓨터를 월클이 조립해준다고?
아이 그 이게 또 하던 사람이 하는 게 조금 또 <laughs> sleeving은 어디 있어요?
<laughs> 맥엘입니다. 요것도 들어갑니다. 요게 오늘 들어갈 엘이디 스트립입니다.
밥 먹인다고 비싼 거 먹인다고 얘기할 때부터 알아봤었어야 됐어.
음. 예, 조립비는 그렇게, 그렇게 쓰라고 있는 거예요.
아, 자, CPU 오픈부터 해서 각각의 조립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야, 이 보드가 방열판들이 크구나.
사랑스럽지 않아?
이거, 이것들 챙겨드려요?
응, 난 다 챙겨줘.
이것도요?
응, 응.
이것도? 너무하는 거 아니야?
난 아무것도, 아무것도 안 버려.
야, 이, 이렇게 깔끔한 책상에서 조립하는 것도 오랜만이네.
여러분은 지금 월클의 조립 <laughs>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.
아, 이런 출장 조립을 하면 돈을 많이 받아야 되는데, 아유, 이
이만 원이면 대체 뭘 더 바래. <laughs>
치킨으로 퉁치는 거구만.
진짜 엠에스아이가 일단 보드 나오는 거 자체는 참 칭찬할 게 많아요. 괜찮아요. 제 취향에 맞아요.
남의 채널에 와가지고 또 조립하는 거는 또 앞으로 없을 수도 있겠다. 아, 아, 무섭다.
팬 연결하기 더럽게 빡세겠다. 아, 참 이거 U, 유에스비 이 점 영 헤더 있지? 두 개. 세 개.
야, 이 세 개나 있네?
응, 세 개. 엠에스아이는 그렇다니까.
오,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아래 동네로 이렇게 가면 여기 지금 헤더가 두 개나 있어요. 좋아, 좋아, 좋았어. 저게 보조선이 몇 개지? 그래픽카드가?
보조 팔 핀 두 개예요. 그리고 어차피 sleeving 연장 쓸 거니까 어떻게든 두 개만 빼면 돼요.
Sleeving 연장이야?
예, 연장.
연장, 연장 어떻게?
직결 아니고 연장이에요.
야, 씨, 선 공간이 나와? 아니, 난 sleeving이 그렇게 싫더라고.
나오지. 아니, 이 손님은 sleeving을 써야 돼.
아, 이거 때깔 좋다잉.
응.
아니, 원래, 원래 이 위에다가 할까?
이게 손잡이가 걸린단 말이야.
어.
잡아, 잡아, 잡아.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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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.
아, 이것도 찢으면 안 돼?
응, 워, 워. 이것도 나중에 담아서 포장해줘야 돼.
Stand-off 안 만져도 돼.
어, 다 맞아? 야, 고싱이 진짜 스피드하게 잘할 것 같은데? 내가 따라갈 수가 없는데? 그냥 고싱이 조립 다 하고 그냥 검수만 해야겠는데 이거 이러다가?
보드 장착은 끝났고 뒤집어서 어, 좀 달래줘야 되겠어. 너무, 어우, 야,
커버. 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? <laughs>
야. 우리는 그냥 우리의 할 일을 하는 거야.
어?
시청자가 많다 적다는 그거인 것 뿐이야.
<laughs> 말하면 땡기지. 나쁠 게 어딨어.
진짜 누가 묶어놓은 거요? 됐다.
근데 난 맨날 하는데도 까먹는다. 이게 위인지 아래인지.
그게 그래픽카드마다 다 달라서.
카.
형이 와서 봐야 돼. 손 꼽았어. 일단 가동이 되기는 해놨어.
고싱형 일단 윈도우 설치하고 있어요. 기다려야지. 기다려야 들어오지. 여유를 달라고. 어? 글카 빼고는 얼추 맞네?
자, 소개 한번 다시 한번.
저는 길음동에서 삼 년째 고고싱형처럼 컴퓨터를 팔고 있는 오즈의 컴퓨터의 오즈입니다.
제가 와갖고 이렇게 지금 노동력 착취를 조금 당했는데요. 예, 조립은 제가 했고, 나름 이 업계 쪽에서 이 감성 컴퓨터, 뭐라 그러죠? 알뽕이라고 하나요 이걸?
그렇죠. 알지비 싱크.
어, RGB 싱크 요쪽으로 그래도 꽤나 레벨이 있으신 분을 이렇게 한번 모셔봤는데요. 이제 요 싱크 자체를 맞춰서 프로그램 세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이제 헤더에 관한 건 이제 하드웨어적인 거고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 있어요. 우리가 메인보드 대형 이제 회사 삼 사랑 그 회사들이 제공하는 프로그램으로 해가지고 지원되는 것들을 헤더로 다 묶어서 하는 게 일반적인 싱크고요. 여기서 크라켄, 커세어나 레이저 그 회사의 액세서리 혹은 메인보드를 안 만들더라도 자체적으로 알지비 싱크를 지원하는 회사들이 있는데 그 회사들의 제품을 싱크를 맞추고 나서 또 메인보드 회사의 싱크를 맞추고 하면 싱크를 관장하는 프로그램이 두 개잖아요. 충돌이 일어나거나 오류가 일어나는 확률이 대폭 증가를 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권장드리는 거는 가급적이면 프로그램 하나로 다 통제가 되는 식으로 싱크를 맞추는 것이 그나마 관리에 굉장히 용이하니까 만질 줄 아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섞어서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웬만하면 하나로 묶으세요. 오늘 같은 경우도 엠에스아이로 다 묶었고요.
음,
엠에스아이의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엠에스아이 센터를 통해서 설치할 수 있는 미스틱 라이트로 요걸 다 싱크를 맞춰서 묶을 거예요. 판매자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트러블이 생기면 해결을 해드려야 되니까.
어, 그치, 그치.
그리고 실제로 이거 판매하는 회사에서도 알지비 싱크에 대한 문제는 해결을 안 해줘요.
어,
싱크가 풀리거나 이게 제어가 안 되는 거에 대해서는 AS가 안 돼요. 그러니까 그런 점도 감안을 하셔야 된다는 거. 그리고 또 이제 RGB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 이제 만날 수 있는 트러블이 RGB header 하나에 꽂을 수 있는 장치의 개수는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.
음.
신호의 그 대역폭도 한정이 있고, 그리고 전기 공급하는 것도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제일 안정적인 거는 header당 세 개로 보고 있고요. max가 여섯 개로 보고 있어요. header 하나에 아홉 개, 열두 개 이렇게 달면은 시간차가 발생하거나 아니면 엘이디가 뭔가 이상 증상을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봤어요. 여기에서 예외가 되는 경우는 이제